유튜브 러빗아토 채널은 행복 얼라이언스와 함께 결식 우려 아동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캠페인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댓글 한 개마다 결식 우려 아동들에게 도시락이 전달됩니다. 여러분들의 따뜻한 마음을 댓글로 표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테크네오 살펴보는 IT 뉴스. 여러분께서 보신 영상은 러비뉴스입니다. 자, 지난 뉴스 영상에서 인텔 관련 소식과 엔비디아 관련 소식이 중점적으로 다뤄졌습니다. 그리고 라이젠 소식이 나올 법도 한데 너무 조용한 거 아니냐라는 말씀들이 많았었는데요. 드디어 AMD 라이젠 관련 소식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라이젠 7000의 엔지니어링 샘플 관련 테스트 내용이 서서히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가장 먼저 나온 소식은 빌리빌리를 통해 탑PC라고 하는 overclocker가 올린 스크린샷이었습니다. 이 CPU-Z 스크린샷의 일부가 올라온 건데요. 해당 스샷을 보면 DDR5 64GB 용량이 탑재되었고 clock은 6400MHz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AMD 하면 메모리 overclock 부분에 있어서 아쉽다라는 이미지가 많았었는데 AMD가 라이젠 7000에서는 인텔과 달리 DDR4 하위 호환 없이 DDR5만 지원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DDR5에서 좀 더 공격적인 성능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다음은 AMD가 2022년 2분기 재무 결과 발표와 관련해서 라이젠 7000 관련 내용을 언급했고 이를 통해서 유출된 내용이라고 합니다. 바로 출시일인데요. 먼저 탐스 하드웨어에 따르면 2분기 실적 발표에서 리사수가 라이젠 7000 프로세서를 이번 분기 말에 출시할 것이라고 발표했다고 합니다. 자, 이번 분기 말이라고 하면 3분기 말을 의미하는 거죠. 그렇다면 9월에 출시한다는 이야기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WCCF텍에서 전달한 내용에 따르면 소스는 탐스 하드웨어와 동일한 재무결과 발표에 따른 투자자 커뮤니케이션의 근거를 두고 있는데요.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10월 이전 출시일인 것은 동일한데 제품 발표는 동부표준시로 8월 29일이며 엠바고 해제는 9월 13일 오전 9시, 그리고 판매금지 해제는 동부표준시 기준 9월 15일 오전 9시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8월 말에 제품을 발표하고 제품 리뷰 등 세부 내용은 9월 13일에 공개, 그리고 제품 판매는 이틀 뒤인 9월 15일에 진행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올해 출시되는 제품은 790X와 7900X, 그리고 7700X와 7600X이며 나머지 라인업은 추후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외에 루머 및 AMD가 발표한 내용을 기반으로 현재까지 나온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메인보드의 경우는 X670 Extreme과 X670 그리고 B650으로 출시될 예정이고, 특이점이라고 한다면 이제 인텔의 XMP와 유사한 AMD의 메모리 overclock profile인 EXPO, 이걸 X4라고 읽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EXPO가 적용이 됩니다. 자, 먼저 세부적으로 790X의 경우는 16코어 32thread로 base clock 4.5GHz, 최대 boost clock은 5.7GHz로 CPU의 clock speed가 이전 세대 대비 굉장히 올라간 것을 특징으로 합니다. 단순 clock 비교만 두고 본다면 인텔의 12세대 12900KS의 boost clock 5.5GHz를 넘어섭니다. 단 170W TDP의 루머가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은 추후 확인을 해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뭐 어쨌든 루머상으로만 보면 라이젠 7000의 기함이라고 할 수 있는 790X는 인텔의 12900KS를 가볍게 넘어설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그 말은 인텔의 13세대 랩터 레이크의 13900K가 어떻게 나올지도 이제 궁금해진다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다음은 7900X인데 12코어 24thread, base clock은 4.7GHz, 최대 boost clock은 5.6GHz, TDP는 170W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7700X는 8코어 16thread, base clock 4.5GHz, boost clock 5.4GHz, TDP 105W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네이밍상 7800이 없고 7700이 나오는 것에 대해서 7800은 3D V캐시가 적용된 모델로 나올 것이다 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7600X는 6코어 12thread, base clock 4.7GHz, 최대 boost clock 5.3GHz, TDP는 105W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분명 라이젠 7000 시리즈는 이전 세대 대비 상당히 높은 clock speed와 높아진 캐시 메모리, 그로 인해서 게임이라든지 실제 체감되는 성능 부분에서 큰 차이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루머만 두고 보면 그만큼 높아진 이 TDP를 무시할 수가 없는데요. TDP가 높아지고 clock이 높아졌다고 한다면 뭐 예상할 수 있겠지만 가장 우려되는 건 발열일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한 의문점이 남아있고, 또 한 가지 AMD는 라이젠 7000에서 사용자가 칩의 undervolting만 허용할 것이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유례없는 높은 clock speed를 가진 라이젠 7000에서 AMD가 높은 clock과 또 그에 따른 높은 전압을 설정을 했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결국 AMD표 factory overclock을 하고 나오는 제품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overclock headroom의 여유가 거의 없을 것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시스템상 undervolting만 허용할 것이라는 루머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파이슨의 PCI Express 5.0 컨트롤러를 사용한 SSD의 샘플 테스트 관련해서 탐스 하드웨어를 통해 나온 소식도 있었는데요. 테스트된 시스템이 라이젠 7000을 베이스로 한 시스템이라는 추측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테스트된 크리스탈 마크 스샷을 보면 읽기 쓰기 속도가 초당 10GB를 넘어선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현재 PCI Express 4.0 기반의 M.2 SSD 중 상위 제품들이 읽기 쓰기 속도 기준 초당 7GB대인 것을 생각해 본다면 일단 PCI Express 5.0에서는 처음 볼 수 있는 제품들의 이제 스펙이 대략 10GB대의 속도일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안내해드리는 라이젠 7000 시리즈 관련 내용과 이 소식을 함께 생각을 해보면 우리는 몇 가지 추가적으로 예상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먼저 라이젠 7000 시리즈는 인텔과 달리 DDR4 지원 없이 DDR5만 지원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제품 공개 때 내용을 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PCI Express 5.0을 라이젠 7000이 지원하기 때문에 이제 라이젠 7000이 나오게 되면 DDR5 메모리와 PCI Express 5.0 기반의 M.2 SSD들이 본격적으로 이제 움직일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PCI Express 5.0 M.2는 좀 늦어진다고 하더라도 DDR5 같은 경우는 이제 갑자기 수요가 몰리면 어떤 이야기인지 아시겠죠? 네, 이야기가 조금 많이 달라질 겁니다. 이 부분도 예상을 해봐야 될 겁니다. 일단 현재까지 나온 최신 소식들을 정리를 해보더라도 AMD official은 극히 제한적이고 대부분 루머 기반이기 때문에 실제 제품이 공개되고 또 필드 테스트가 진행되는 것을 봐야 정확하게 알 수가 있겠지만, 현재까지 나온 내용을 보면 라이젠 7000은 분명 이전 세대 대비 clock speed라든지 메모리 부분에서 큰 변화를 가지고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단 우려되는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높아진 TDP 그리고 발열에 대한 의문점일 겁니다. 이 TDP가 높아지긴 했지만 발열 부분에서 만약 큰 문제가 없다면 라이젠 7000은 인텔 12세대가 출시되면서 위협받았던 이 포지션을 다시 회복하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자, 공개가 이번 달 말이라고 하니까요. 조금만 기다려보면 알 수가 있겠죠. 네, 항상 드리는 이야기지만 뚜껑은 열어봐야 알 수 있는 거니까요. 자, 최근 tech 관련 그중 PC 관련한 소식들이 사실 많은 편이 아니라서 오랜만에 뉴스 영상으로 만나뵌 것 같습니다. 10일 밤 10시에는 삼성 갤럭시 언팩 행사가 예정되어 있으니까요. 언팩 내용 정리 영상으로 빠르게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갑작스러운 폭우로 인해서 너무 큰 피해가 발생을 했죠. 저희 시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께서는 큰 피해 없으시길, 혹시라도 피해가 있으시다면 빠른 회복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